안녕하세요, 중국 드라마 팬 여러분. 틱톡에서 폭풍 같은 인기를 끌며 한국 팬들까지 사로잡은 중국의 매력적인 남신들에게 넘어갈 준비 되셨나요? 외모부터 폭발적인 재능까지 수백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 스타들을 함께 만나봅시다. 먼저 양양을 빼놓을 수 없죠. 그는 첫눈에 반하다에서 심장을 녹이는 미소로 수많은 팬을 매료시킨 만인의 남신입니다. 그의 더우인, 틱톡 중국 버전, 짧은 영상들은 드라마 촬영 비하인드부터 일상적인 순간까지 항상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한국 팬들은 특히 양양의 품격 있는 스타일과 로맨틱부터 액션까지 다양한 연기력을 사랑합니다. 그가 틱톡 트렌드에 맞춰 춤추는 클립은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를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진정령의 스타, 샤오잔입니다. 아시아 전역에 걸친 막강한 팬덤을 자랑하는 그는 더우인에서 노래와 연기를 보여주는 영상으로 항상 화제가 됩니다. 그의 진정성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영상을 바이럴로 만듭니다. 한국 네이버의 팬들은 샤오잔의 완벽한 외모와 역할마다 다채롭게 변신하는 능력을 끊임없이 칭찬합니다. 한국 팬페이지의 한 게시물은 그를 고전사극의 새로운 황자라고까지 불렀습니다. 허카이, 연희공략의 부항 역할로 잘 알려진 그는 틱톡에서 도도한 최고 경영자 같은 분위기를 뽐내는 클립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 팬들은 그의 비하인드 영상에서 보여주는 귀여운 매력에 푹 빠졌는데 이는 드라마 속 냉정한 이미지와는 정반대입니다. 네이버의 한 게시물은 허카이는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 너무 완벽하다 라고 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령의 왕이보는 더우인에서 멋진 힙합 댄스 클립으로 한국 팬들을 미치게 만듭니다. 그의 뛰어난 댄스 실력과 쿨한 스타일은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찬사를 받으며 네이버의 수많은 게시물에서 그를 다재다능한 보물기라고 칭했습니다. 이 남신들은 틱톡을 장악할 뿐만 아니라 매 영상으로 한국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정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중국 스타들의 최신 소식을 계속 확인하려면 채널을 팔로우하는 걸 잊지 마세요.